이 잡식동물의 딜레마라는 게 있거든. 옴니보어라고 그래서 이 책을 보고 이제 여러 가지 느낀 점이 많은데, 요즘 이제 carnivore, 뭐 육식주의, 채식주의, 뭐 우리가 자꾸 얘기하는 클린 푸드, 뭐 저탄고지, 뭐 삼 대 영양소 비율, 뭐 칼로리 조절, 식단 방법이 엄청 많잖아. 근데 여기서 이 책에서 이제 내가 제일 재밌게 느낀 건 뭐냐면, 그러니까 인간이 지능이 높아진 이유가 잡식 동물이기 때문이었다는 거. 그래서 유일한 미식 동물이기도 한 인간이 지능이 발달하게 된 거는 특정한 영양소가 아니더라도 모든 거를 다 먹을 수 있는 존재라서 그거에 독성이 있으면 그걸 익혀 먹고, 익혀서 뭐 균이 있으면 그걸 익혀서 먹든 어떻게 하든 뭐든지 먹게 하려고 계속 고민을 했다는 거지. 그래서 요리법도 개발이 되고 미각도 발달이 되고 뭐랑 뭐랑 먹으면 괜찮고 쌀이랑 콩이랑 먹으면 좋고, 이런 각각의 그 전 세계의 그런 식문화들이 결국 인간의 문명 발달과 연결됐다는 거야. 그리고 인간이 지능이 있는 이유가 이런 잡식 동물이기 때문에 지능이 높아졌다는 거. 그래서 이제 코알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몇 가지 음식을 먹었었는데 뭐 한 가지 잎만 먹게 된 이후로는 이 두개골의 뇌가 텅텅 비일 정도로 지능이 낮아졌다 그래요. 코알라도. 그래서 우리가 그 사육당하는 게 아니잖아. 인간은 사육당하는 게 아니고 똑같은 음식만 먹는다는 거는 사실은 이게 우리를 자꾸 동물화 시키려고 그러는 거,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뭔가 우리는 잡식으로 태어났고 그냥 인간적, 인간의 가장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결국은 모든 거를 다 먹어도 괜찮게 하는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설탕을 먹으면 예를 들어서 뭐 유산소를 한다든가, 뭐 치킨 먹은 다음 날에는 뭐 무탄을 한다든가, 이럴 수 있는 게 사실은 우리의 식단이 고민이 돼야 되지. 설탕은 죽어도 먹으면 안 되고, 뭐 곡물은 먹으면 안 되고, 뭐 고기는 먹으면 안 되고, 이런 게 고민이 돼가지고는 사실은 우리가 인간답게 살 수가 없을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우리의 고민은, 나도 뭐 클린 푸드를 중요하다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클린 푸드 주의자가 되는 거는 여러 가지 부작용을 나 많이 봐. 그래서 우리의 고민은 뭐냐면, 인간은 잡식주의, 잡식, 그 잡식 동물이고, 가장 인간답게 사는 거는 뭘 먹어도 우리가 괜찮게 만들기 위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지. 뭐는 좋고 뭐는 나쁘고에 빠져 있으면 사실은 안 되는 거지. 물론 좋고 나쁜 게 있긴 있지, 그지? 우리 건강에 많이 먹으면 안 좋은 음식들, 그, 그나마 그래도 덜 해로운 음식들 이런 게 있지만, 그래도 그런 거에 빠지다 보면은 결국 좋고 나쁜 거에 빠지면 우리가 우리 본질을 잃어버리는 거지. 우리는 잡식 동물인데 뭐 육식 동물처럼 살아간다든가 채식 동물처럼 살아간다든가 이런 거는 사실은 안 좋지. 그리고 아니면 사료만 먹어. 예를 들어서 삼 대 영양소가 있는 뭐 사료만 먹고 그 사는데 내가 인간답게 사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사실 아니지. 우리가 짜장면도 먹고 싶을 수도 있고 냉면도 먹고 싶을 수도 있고 뭐 간장게장 먹고 싶을 수도 있고 스테이크 먹고 싶을 수도 있고, 이런 것들도 사실은 인간의 욕구를 또 충족해야 되는 거고, 우리도 무분 아카데미에서 많이 보지만 너무 식단 열심히 하다가 우울증 걸려서 망하는 애들도 있잖아. 그래서 결국 우리가 미식이나 이런 것도 인간에게는 중요한 요소고, 우리가 또 즐겁게 맛있는 걸 먹으면서도 우리 어떻게 건강을 유지할 건가는 우리의 계속 고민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잡식 동물이라는 거를 잊지 말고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시적으로 육식을 할 수도 있고 채식을 할 수도 있고 클린 푸드 할 수도 있고 하지만 결국에는 뭘 먹어도 우리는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방법을 고민하는 게 우리의 방법이 돼야 된다는 거지.